안녕하세요 여러분, 응듀퐁듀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썸네일에서 나온 것처럼 집에서 간단하게 예뻐지는 법 제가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사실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는 제가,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처음으로 협찬 제품을 받았습니다. 제가 협찬을 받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이 제품을 받고 이제 5일 정도를 써봤는데요. 그래서 좋은 점들을 이야기를 해주고 어떤 효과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약간 미니미니 돌고래 같이 생긴 제품이에요. 알로스페이스라는 제품인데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윤곽 그런 것들을 이제 마사지 해주는, 그리고 이제 피부에 크림을 발라가지고 안에까지 흡수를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저는 여기에서 제일 좋았던 게 그 흡수예요. 왜냐면 미세 진동이기 때문에 자극 없이 정말 제가 25살 아닌데? 24살이 되고 나서 이 피부가 속건조가 좀 심했거든요. 근데 얘 이런 것들로 관리를 계속 해주니까 안에 속건조가 되게 많이 좋아졌어요. 지금 거의 못 느낄 정도로 좋아지고 있거든요. 제가 한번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 전원 버튼을 쭉 누르시면 삐 소리 나죠. 이게 지금 빨강색이잖아요. 한 번 더 누르면 파란색이에요. 빨강색은 이제 온열 모드, 뜨뜻하게 해가지고 얼굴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는 건데 제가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부위에 사용할 수 있어서 또 좋은 것 같아요. 천천히 하셔야 돼요. 이렇게. 이거는 이제 윤곽 관리. 이렇게 사실 이거를 한다고 해서 바로 뭐 양악 수술하는 사람처럼 막 V 막 이렇게 되지는 않죠. 사실 다 알잖아요. 근데 내가 투자하는 만큼 이렇게 시간을 매일 5분에서 10분 정도 투자를 해주시면 진짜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저희 강아지가 있네요. <laughs> 천천히 좀 해주시는 게 좋고, 또 여기 큰 부분은 이렇게 여기 나 이거 너무 좋았잖아. 여기를 이렇게, 여기 쓰레기통이잖아요. 쓰레기통. 여기 완전 쓰레기통. 그런 것들을 다 풀어주는 거야. 이 돌고래 입 모양 여기로 이렇게 다 할 수가 있어요.
너무 시원해. 진짜 저녁에는 온 몸을 다 하면 좋을 것 같고, 아침에는 어떤 걸 추천드리냐면 그 크림 그냥 아무거나 발라가지고 아침에 이제 기초 다들 하시잖아요. 그거 할 때 이렇게 건성건성 발라놓은 다음에 이걸로 여기 아까 했던 것처럼 턱 이렇게. 아니 나 이게 진짜 최고로 좋았던 게 너무 흡수를 잘 시켜주는 느낌. 자극 없이. 진짜 자극 없이 흡수를 잘 시켜주는 느낌이에요. 여기 입술도 할 수 있어요. 팔자주름. 대박이죠. 눈썹. 제가 빨리빨리 보여드리려고 지금 빨리 하고 있는데 사실은 좀 늦게 하셔야 돼요. 이렇게 눈썹. 여기에 눈두덩이 많이 부으시는 분들 이렇게 아침에 몇 번 해주면 쌍꺼풀이가 빡 생긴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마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흡수력이 진짜 좋아요. 또 이건 파란색은 이제 마사지 모드. 뜨뜻한 거 넣고 그냥 마사지를 해주는 거예요. 너무 좋아. 제가 이런 괄사 비슷한 제품들을 진짜 하나 갖고 싶었었거든요. 막 찾아보다가 이 제품을 알게 돼가지고, 근데 또 우연히 이렇게 협찬까지 받을 수 있게 되어서 완전 행복해요, 진짜. 이게 맨날 뭐 피부과 이런데 솔직히 시간 맞춰 가는 것도 힘들고 가격도 힘들고, 그런데 이런 것들로 집에서 홈케어 매일매일 해주면 솔직히 무시 못해요. 그 효과. 진짜로. 제가 이거 언니랑 엄마한테 해줬거든요. 이 알로스페이스로 이제 해줬는데 너무 좋다고, 또 자극도 없고, 어머니는 따뜻해서 좋다고, 언니는 더운 걸 싫어해서 이제 마사지로 해주니까 진짜 너무 좋다고 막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이제 5일 정도 썼는데 이게 진짜 피부가 안에까지 이렇게 가져가지고 진짜 너무 그거 진짜 최고. 그리고 이 부위 약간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엄청 막 와우 막 이런 효과는 아직 아니지만 그래도 나는 좀 만족해요. 그리고 여기 혈액순환이 진짜 많이 됐어. 진짜 많이 됐어요. 갑자기 흥분해가지고 <laughs> 반말을 했는데 진짜 많이 됐어요. 그리고 알로 스페이스라고 유튜브에 쳐보시면은 이거 막 30초씩 부위별로 30초씩 하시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서 같이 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 기기를 최저가로 살 수 있는 방법을 이제 더보기란에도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거를 하루에 5분에서 10분만 하면 되거든요. 뭐 더 하셔도 되지만 5분에서 10분 정도만 하고 진짜 얼굴에 광이 나서 막 베이스 바르는데 행복해. 막 진짜 너무 잘 먹으니까 여자들 막 이런 환절기에 또 특히 뒤집어지기 쉽잖아요. 그럴 때 딱 진짜 진정해주고 마사지 효과 짱. 여러분 그러면 이 영상 보고 우리 다 같이 예뻐집시다. 저도 예뻐질게요. <laughs> 안녕.